지진 같은 거하고 허리케인 같은 것이 일어나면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요. 9월 28일 날 10시에 인도네시아 술라웨시에서 규모 7.5의 강진이 일어났습니다. 지진의 피해도 피해지만 7m가 넘는, 그러니까 아파트 3층 정도 되는 높이의 파도가 이제 쓰나미가 되어가지고 밀려오는데, 술라웨시 거기에서 10월 13일 기준입니다. 사망자가 2088명, 실종자가 5,000명, 그 다음에 부상자가 10,000명, 피해 총액 몰라. 계산할 수가 없어요. 데이터를 보니까 모른다고 나와 있어요. 이번 지진으로 한국인 한 명도 호텔에서 시신으로 발견됐죠. 도시 전체의 시신을 발굴하다가 너무 많고 힘들어서 발굴을 그냥 멈춰버렸어요. 그리고 선포를 해서 이 도시는 무덤이다. 도시를 무덤으로 선포해버렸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 어려운 가운데 사람의 본성이 나타나는 거예요. 본성이 뭐냐? 살려고 몸부림치는 본성인데 그 본성이 뭐냐? 약탈이에요. 도적이 기습을 부리는 거예요. 무너진 상가, 무너진 집에 들어가서 무조건 훔쳐내는 거예요. 그래서 무방비 상태예요. 아, 인도네시아는 좀 저개발 국가니까 그렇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미국의 허리케인이 플로리다를 휩쓸고 갔습니다. 여러분, 플로리다 그쪽은 부자들이 얼마나 사는지 몰라요. 근데 허리케인이 지나가고 나니까 그 막 무너진 상가나 집들에 역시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들어가가지고 약탈을 하는데, 와, 저개발 국가건 또한 뭐 선진국이건 없어요. 어려움을 당하니까 본성이 나오는데 뭐냐? 살려고. 물론 탐욕을 부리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그냥 욕심이 발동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밑에 깔려있던 내 본성이 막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없어요. 먼저 차지하는 것이 임재예요. 인도네시아에서 기자가, 어린애가 있어요. 초등학교 한 4, 5학년 되는 여자애예요. 물이 너무 귀해요. 물이 없는데 어떻게 살아요? 하고 물으니까, 아, 그 입에서 나오는 게 뭐냐? 훔치는 방법밖에 없어요. 도적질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 도적질, 훔치는 것이 이 어려운 위기가 오니까 그것이 당연시 되는구나. 사람은 어려움을 당해봤을 때 그 사람의 본질이 나오고 본성이 나오는 거예요.
참 지진이라는 것이 무섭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에서 지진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가를 찾다가 아모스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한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을 때 지진이 크게 일어나기 2년 전에 부름을 받는 거예요. 자, 우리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아모스 1장 1절입니다. 아모스 1장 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지진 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을 받은 말씀이라. 지진 일어나기 몇 년 전에요? 이때가 BC 750년 전입니다. 웃시야 왕 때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웃시야 왕 때 부름을 받죠. 그러니까 이사야보다도 조금 앞에 부름을 받은 선지자가 아모스예요. 성경의 순서는 아모스가 뒤에 나와 있지만 이사야 선배예요. 웃시야 왕 때 이스라엘은 큰 지진을 당하는데 그 지진이 이스라엘 역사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그 지진이 말로 할 수 없는 지진이에요. 자, 웃시야 왕 때 왜 그러면 이 지진이 일어났을까 하는 겁니다. 나라가 번성하고 잘 살게 되면 좋은 것 같죠. 그런데 분명히 번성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오느냐? 신앙이 내리막길을 걸어요. 그래서 통계적으로 나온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면 4만 불이 넘어가면 사람들이 영적 신앙생활에 후퇴가 온다는 거예요. 2만 불 때가 믿음 생활을 제일 잘한다는 거예요. 웃시야 왕 때 이스라엘 역사상 최고로 번성할 때가 됩니다. 그런데 웃시야 왕이 교만해지는 거예요. 잘 사니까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경에 보면은 교만한 그 예를 하나 들었는데 그게 바로 뭐냐? 웃시야 왕이 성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 분향하는 일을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때 대제사장이 아사랴입니다. 아사랴가 80명의 제사장들을 데리고 들어가서 말렸어요. 왕이요, 이거는 왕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제사장들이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웃시야가 향단에서 향로를 잡고 분을 발하는 거예요. 그럴 때 분을 발할 때 우리가 잘 알죠. 웃시야 왕의 이마에 갑자기 뭐가 생겨요? 나병이 생긴 겁니다. 근데 역사가 요세푸스는 그 웃시야 왕이 분노를 발할 때 지진이 일어났다고 해요. 지진이. 그런데 그 지진이 리히터 지진계로 8.2의 강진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스라엘 역대 최대의 지진이 웃시야 왕 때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웃시야 왕이 요세푸스의 그 역사가의 그 고대사 국원 10장 42절에 보면은 웃시야 왕이 성전에서 분향할 때 제사장 아사랴가 말렸을 때 화를 낼 때 지진이 일어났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역사를 보면요, 산이, 높은 산이 지진 때문에 심리를 밀려갔다는 그런 기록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보통 지진이 아닙니다. 8.2라고 하는 것은요, 대단한 지진이에요. 스가랴 선지자가 이제 뒤에, 한참 뒤에, 아모스 뒤에 스가랴 선지자가 이제 성경을 기록합니다. 성경을 기록하는데 스가랴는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시는 최후의 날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 최후의 날에는 여러 곳에서 지진이 일어나는데 큰 지진이 일어난다는 표현을 하면서 스가랴가 뭐를 인용하느냐, 웃시야 왕 때 일어났던 지진이 일어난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자, 우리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스가랴 14장 5절이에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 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자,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웃시야 왕 때의 지진, 이거는 구약 성경에 기록된 최고의 지진이에요. 그리고 이 아모스서를 쭉 읽어보면은 그 아모스는 지진에 대한 경고, 이걸 계속 이 얘기를 합니다. 이 아모스라는 선지자를 우리가 잘 성경에서 이렇게 많이 읽습니다만은 잘 몰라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자세히 좀 보니까 이 아모스 선지자는 원래 농부였어요. 선지자가 아니에요. 맨 처음부터 선지자 아니고 농부요, 또 목자였어요. 자, 우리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아모스 7장 14절 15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목자요, 그 다음에 뽕나무를 재배하는 농부였어요. 그런데 이 드고아의 목자라 그래서 드고아, 한번 따라서 합시다. 드고아. 이 드고아는 높은 산지예요. 높은 산지인데 좋은 땅은 아니에요. 여러분, 왜 이 아모스가 뽕나무도 심고 또 농사도 지으면서 목자 일을 했을까요? 왜 two job, 오늘날로 말하면 왜 two job을 가졌을까요?
둘 다 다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살기 힘든 시대가 되면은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지잖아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우리 합동 측에서는 금년에 우리 목회자들도 이제 투잡을 허용했어요. 그 농촌이라든가 어렵게 개척하는 목사님들은 목회하면서 다른 직종을 하나 가져도 된다. 힘든다는 시대예요. 드고아에서 목자도 하고 뽕나무도 이랬다는 말은 농사 짓기도 힘들고 목자 생활하기도 힘드니까 두 개 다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런 시대에 아모스가 부름을 받습니다. 근데 이 아모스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 하면, 따라서 합시다. 아모스. 아모스는 뭐냐면 무거운 짐을 들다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무거운 짐을 운반한다는 뜻이 있어요. 이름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 무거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을 이 아모스가 대신 짐을 지고 무거운 짐을 운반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선지자의 역할이에요. 무거운 하나님의 심판의 짐을 지고 백성 앞에 나가서 예언하고 선포하는 것이 아모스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모스서를 읽어보면은 맨 처음에 이스라엘의 죄를 먼저 지적하지 않아요. 이스라엘 주변 국가 7개 국가의 죄락을 먼저 지적합니다. 간단간단하게 지적해요. 그러면서 2장 4절부터 이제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합니다. 자, 우리 한번 이스라엘의 죄를 한번 볼까요? 아모스 2장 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됨 것이라. 자, 유다의 죄가 여러 가지예요? 아니면 서너 가지라 그랬어요? 우리나라는 서너 가지 그러면은 많다는 뜻이요, 적다는 뜻이요? 아니, 서너 가지밖에 안 돼. 이거는 많다는 뜻이 적다는 뜻이요. 근데 이스라엘 가가지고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요. 너 서너 가지 잘못했지 그러면 아주 많이 잘못했다는 거예요. 우리 표현은 이게 우리와의 굉장히 다른 하나의 그 문학적 표현이에요. 3이라는 수는 완전수입니다. 완전수보다도 하나 더 많아요. 4요. 이거는 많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3하고 4하고 더하면 7이 되죠. 이것도 완전수예요. 그러니까 7이라는 수는 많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그 죄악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통념상 서너 가지라는 것은 많다는 수예요. 유다의 죄, 이스라엘의 죄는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많은데 그 죄의 뿌리가 무엇이냐? 죄의 뿌리가 여호와의 율법과 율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는 거예요. 지키지 아니했다는 것이 죄의 뿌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은 읽는 것도 중요해요. 쓰는 것도 중요해요. 듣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말씀대로 지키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지키지 아니하면 이전에 한 모든 것이 소용이 없어요. 읽은 것도 듣는 것도 쓴 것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이 말씀은 최종 목적이 뭐냐? 지키는 것이에요. 근데 성경이 표현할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다는 것을 다르게 표현할 때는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를 버리는 게 뭡니까? 부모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부모를 버리는 거예요. 한 집안에서 밥 먹고 잠자고 산다고 부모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버린 것은 내가 함께 살아도 그 말씀을 무시하는 거예요. 부모의 말씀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는 게 뭐냐? 예배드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는 게 뭐냐? 그 말씀대로 안 산다는 거예요. 이걸 버린 것으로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처럼 정말 은혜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텔레비전도 틀기만 하면 막 기독교 방송 채널이 몇 개요? 4개, 5개 되잖아요. 그리고 어디를 들어가도 유튜브에 들어가도 얼마나 좋은 목사님의 설교가 많은지 몰라요. 제 설교도 유튜브에 다 올라갑니다. 어디서든지 인터넷만 연결되면 다 들을 수 있는 것이 오늘날의 은혜 시대예요. 홍수 시대입니다. 그런데 홍수가 일어났을 때 진정한 마실 물이 귀하듯이 이 은혜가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이 시대에 진정 우리가 은혜대로 사는 자가 별로 귀하다는 거예요. 은혜를 받으면 무엇이 합니까? 은혜를 받으면 뭘 합니까? 말씀에 대한 그 받은 말씀에 대한 실천력이 없으면 받은 은혜는 무용지물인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유다의 죄악이 바로 이런 죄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을. 자, 우리 북쪽 이스라엘의 죄를 한번 볼까요? 다 같이 한번 보십시다. 아모스 2장 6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뭐를 팔았어요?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았다. 자, 은을 받고 누구를 팔아요? 의인을 팔았고 신 한 켤레 값에 누구를 팔아요? 가난한 자를 팔았다. 의인이라도 가난하고 힘이 없으면은 그 의인이라도 힘이 없고 가난하면 의인이 아니에요.
신앙 컬레 값에 의인도 뭐해요? 팔아버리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힘있고 권력이 있고 부자라 그러면은 그 시대에 강력한 힘을 가지고 그냥 막 힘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부를 가지고 땅을 지배하던 시대였어요. 이게 이스라엘 시대라는 거죠. 7절도 한번 볼까요? 2장 7절, 아모스 2장 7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자, 2장 8절 시작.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먼지 속에 발로 밟고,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힘없는 자에게 강제 노역을 시키며 괴롭혔고 연약한 자를 학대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요 근래 어제 그저께까지 계속 뉴스에 나왔죠. 형님이 동생을 좀 전능하예요. 일 못한다고 막 때리고 택배하는데 막 때렸잖아요. 그리고 얼굴도 때리고 막 머리도 쳐맞고 나중에는 그 택배 뒤에 화물 칸데 집어넣고 문을 잠그고 갔는데 이것이 얼마나 큰 이슈가 된지 몰라요. 힘없고 장애자요 전능하요 약하면 힘있고 있는 자가 함부로 막 하는 거예요. 오늘날의 시대와 이스라엘이 아모스 시대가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그룹이 큰 회사가 왜 대그룹이 되고 큰 회사가 됩니까? 국민 없이 백성 없이 어떻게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있는 자는 있다고 대그룹이라고 가진 것이 많다고 막 그냥 함부로 하는 거예요. 요새 갑과 을 횡포가 심하다고 그러잖아요. 이것이 아모스 시대의 북쪽 이스라엘에 있었던 하나의 악이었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은 뭐냐? 거기 보니까 한 젊은 여인에게 아버지와 아들이 다녀서 거룩한 여호와의 이름을 땅에 더럽혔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자를 같이 욕을 보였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시대의 더러운 죄악상이었어요. 성적 타락의 극치를 보여주는 거죠. 구약에서 강하게 금지하는 것이 뭐냐 하면 돈이 없어서 돈을 빌려야 되는데 전당을 잡혀야 돼요. 이제 전당을 잡히고 돈을 빌리는데 없는 사람은 겉옷을 전당을 잡힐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겉옷을 전당 잡혔을 때는 반드시 그 겉옷을 돈을 다시 안 가져와더라도 그 겉옷을 저녁에 해가 지기 전에 돌려주라는 것이 모세 율법에 나와 있어요. 왜? 가난한 자의 이 겉옷은 옷도 되지만 밤에는 뭐가 되냐? 창기를 덮어주는 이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불로 쓰는 겉옷을 반드시 돌려주는 것이 율법이에요. 그런데 돈 있는 사람이 돈 빌려주고 겉옷을 저당 잡았는데 돈 안 가져온다고 이 겉옷을 저녁이 돼서 안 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부자들은 이 전당 잡은 옷을 깔고 저녁에 누워서 자는 거예요. 그 위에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긍휼이 없는 시대를 대표적으로 표현하는 것인데 가난한 자의 배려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보세요. 벌금으로 얻은 수익을 가지고 신전에서 그들은 포도주를 마셨다는 거예요. 부당한 이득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자기들만이 흥청망청 먹고 마셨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아모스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이런 삶을 살면 안 되고 하나님을 버렸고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이제 곧 지진이 일어난다, 재앙이 임한다고 하니까 아모스를 무시하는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를 왜 무시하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농사 짓다가 목자 생활을 하다가 뽕나무 키우던 사람이 내가 하나님의 선지자 나타나니까 선지자를 무시하는 거예요. 출신이 농부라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무시하는 거예요. 오늘날의 시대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좋은 학교 못 나왔다고 얼마나 얼마나 스펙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까? 아모스 시대와 똑같은 거예요. 그때 아모스가 강력하게 하는 말이 뭐냐? 하나님은 선지자의 잘남과 못남을 가지고 말씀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하실 일은 반드시 선지자에게 예고하고 하신다. 이것이 아모스에 기록된 거예요. 우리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아모스 3장 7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하나님의 비밀을 반드시 누구한테 보여줘요? 먼저 선지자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지자 2년 전에, 지진이 일어나기 2년 전에 이 아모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다에게 당신들 이렇게 살면 하루아침에 망한다. 지진이 일어나서 당신들 다 쓸어버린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콧방귀 끼는 거예요. 농사나 지으라는 거예요. 가서 양이나 치라는 거예요. 너를 언제 하나님이 선지자로 세웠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선지자의 말이 무시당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정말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은 오늘날의 이 시대를 그대로 비춰주고 있는 거울 같은 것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을 버리고 타락의 길로 걸어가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유다를 위하여 하나님이 세운 선지자가 있는데 누구냐? 아모스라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아모스. 여러분, 아모스에 대해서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자, 아모스. 서울대학을 나왔어요? 하면 농사 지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들어 쓰는 거예요. 이 아모스가 농사를 지으면서 목축을 하면서 정말 애를 써서 농사를 짓고 양을 키우고 했는데 열심히 일하면 뭐예요? 1차 산업에서 열심히 일하면 뭐예요? 유통업에서 다 착복해버리는 거예요. 있고 부자가 오히려 더 인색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농사를 지으면서 목축을 하면서 이 아모스는 뼈저리게 느낀 거예요. 아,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있는 자들이 다 착복해 갑니다. 빈익빈 부익부가 점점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진정 이 시대에 하나님 가만히 계시면 되겠습니까? 하고 이 아모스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은 것 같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네가 일어나서 선지자를 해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앞으로 미래에 이스라엘이 일어날 경고를 알려주겠다. 그러면서 지진 일어나기 2년 전에 아모스를 하나님이 들어쓰신 거예요. 그리고 아모스는 아무리 외쳐도 듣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슬픈 노래를 지어요. 애가를 짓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아모스 5장 3절입니다. 아모스 5장 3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하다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해 나가던 성읍에는 10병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래 보세요. 1000명이 나가던 성읍의 군대가 지금 몇 명이 됐어요? 100명. 100명이 나가던 성읍에는 뭐예요? 이거는 늘어났다는 거예요? 줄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이걸 보면서 한국교회를 보는 거예요. 한국교회를 바라보. 한국교회가 1000명이 되는 교회가 100명이 되고 100명이 되는 교회가 10명이 되고 10명이 되는 교회가 문을 닫고, 서방교회나 미국교회나 한국교회 똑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리 인간이 열심히 부지런히 해가지고 나라를 복되게 한다고 해도 하나님 버리면 그 나라나 개인이나 줄어들 수밖에 없고 감소될 수밖에 없고 내리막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잘 되기를 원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국 교회 웨스트민스터 애비 같은 데는요, 얼마나 수천 명이 모여서 예배 드렸어요. 지금 가보세요. 주일날 가보니까요, 아이고, 웨스트민스터 교회 주일 가보니까 30, 40명 어른들만 호호백발에 노인들만 있어요. 제가 미국 LA에 한번 갔었어요. 한 5년 전에 한번 갔었는데요. 맨 처음에 갔을 때입니다. LA에 가면은 금융가가 있어요. 여의도 금융가처럼. LA의 금융가가 윌셔가예요. 윌셔가. 그 윌셔가는 참 금융가로서 최고 화려한 곳인데 그게 윌셔 그리스도 교회라는 곳이 있어요. 와, 들어갔더니요, 우리 교회보다 더 커요. 그리고 스테인리스 글라스가 있고 파이프 오르간이 있는데 거기에 노인들 30명만 하얀 노인들이 앉아 있어요. 젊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그 11시 예배가 드리고 나면 오후에 1시에 한국교회가 그거 들어가서 교육관에서 예배를 드려요. 예배를 드리는데 뭐라고 부탁하는지 아냐? 우리 교회를 좀 인수해 달라는 거예요. 인수해 달라. 그냥 드리면은 죄송하니까 1달러에 사라는 거예요. 1달러에 사라. 와, 여러분들 왜 그렇습니까? 여기 파이프 오르간이 8억짜리가 있는데요, 소리가 안 나요. 왜 그러냐? 고장이 났는데 고칠 돈이 없는 거예요. 그게 미국 교회들하고, 그게 이제는요 우리나라도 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사회를 끌고 가고 민족을 끌고 가는 힘은 어디에 있었냐 이게죠. 교회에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붙잡고 살지 아니하면 그것이 곧 우리에게 그림자처럼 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은혜의 하나님을 찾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적인 게 뭐냐 하면은 여호와를 찾으라는 거예요. 자, 아모스 5장 4절 말씀을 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뭐하리라? 사는 길은 여호와를 찾는 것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5절도 볼까요? 아모스 5장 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니라. 찾을 것을 찾아야지 안 찾을 것을 찾으면 결과는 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찾는다는 말이 뭐예요? 찾는다는 말이, 여호와를 찾으라는 말이 뭐예요? 이 찾는다는 말은 말씀대로 사는 삶을 얘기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5장 8절도 한번 볼까요? 5장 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어떻게 소개하는지 보세요. 시작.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자, 여기 보니까 묘성이 나와 있는데 이 묘성이 뭐냐면 7개의 별자리요. 여러분, 하늘에 7개의 별자리가 뭐요? 그렇지. 북두칠성 누가 만들었냐 이게요.
그럼 삼성은 뭐냐? 삼성. 우리나라 대그룹 삼성이 아니고 별 세 개인데 별 세 개가 뭐냐? 오리온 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늘의 대표적인 북두칠성 오리온 자리 누가 만들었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지 않았냐는 거예요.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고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는 거예요. 여러분, 바닷물을 불러가지고 지면에 쏟는 게 뭐예요? 오늘날 쓰나미. 이거 누가 하느냐 이게. 이거 누가 하느냐? 여호와가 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지진 누가 해요? 쓰나미 누가 해요? 성경에는 하나님이 한다고 했어요. 이 하나님을 너희들이 버렸으니까 이 재앙이 온다는 거예요. 끝없는 것이 뭔지 압니까? 끝없는 거. 높은 줄 모르고 나아가는 것이 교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교만한 자들 하루아침에 무너진다는 겁니다. 자, 아모스 5장 11절 볼까요? 아모스 5장 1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뭐예요? 마시지 못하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다는 말이 뭐예요? 성경 찬송 들고 주일날 11시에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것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의식적인 예배도 중요하지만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삶의 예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삶의 예배가 뭐냐 이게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은혜 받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뭐 해야 돼요? 살아야 돼요. 따라서 합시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오늘 찬송 가사에도 나왔잖아요. 잠시뿐인 이 세상 어떻게 살아요? 남은 날이 얼마나 되냐 이 말이죠. 번개같이 지나갑니다. 금년이 벌써 다 지나갔어요. 야, 저도 이제 나이가 조금 드니까 속도감을 느껴요. 나이대로 달린다면서요. 너무 빨리 달리는 것 같아요. 우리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남은 생에 하나님을 힘써 찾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